예, 구독자 1000명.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째려보지 마시고. <laughs>
회사 입장이 굉장히 힘들어졌어요. 예전보다 친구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예, 여지없이 튀어요.
몇 개월 정도 걸려요?
한 반년? 실명 나와야 되나? <laughs> 재작년, 작년, 예, 그 직방 사태가 있었어요.
네.
이제 욕을 많이 했죠. 저 개념 없는 회사 8천 주나요? 이제 이런 질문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아, 진짜요? 뱅크샐러드 계실 때 아니에요?
예, 아기 측인지 블라인드.
이제 뽑는 입장에서 보면 쉽게 뽑기가 굉장히 힘드시다.
물론 걔도 나를 못 믿겠지만 <laughs> 그러면은 이제 이게 사이클이 짧아졌다고 하는데 이 친구가 몇 년 동안 같이 일을 했을 것인가.
당해보셨어요?
네. <laughs>
아, 진짜요?
점점 더 조심스러워지는 거는 사실은 맞고, 왜냐면 그것도 사람 일이잖아요. 이제 보는 사람도 얼마나 마음 아파.
네.
예.
아, 오늘 되게 중요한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편집 가능하실까요?
아, 편집을 잘 못해요, 제가. 큰일 났네. 안녕하세요. 은종쌤 박은종입니다. 저번에 한번 <laughs> 오셨었는데, 채상님 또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한국에 오신 김에 제가 다시 확 잡아서 인터뷰를 하기로 했어요. 채상님의 이제 이력이 개발도 하셨고, 개발 리드도 하셨고, CTO도 하셨고, 이전 영상이 있지만 소개 잠깐 해주시면.
예. 개발 오래 했고요. 예, 30년 정도 했고, 개발자도 했고, 구글에서 한 10년 넘게 같이 개발자, 개발 매니저, 한국의 뱅크샐러드에서 2년 정도 엔지니어 매니저 역할을 했었고, 지금은 이제 Ineeji라는 회사에서 소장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 일만 하세요?
아, 한국에서는 열심히 강의 하나 하는 게 틈나는 대로 퇴근하고 치킨집 하는 이런 느낌으로 운영을 하는.
아, 그럼 미국에서 또 일하세요? 아, 치킨집은 아니고.
네, 치킨집은 아니고, 그러니까, 예, 사이드 잡이라고 월급을 주거나 받지 않는 회사.
아, 사이드 잡? 회사예요, 회사? 혼자? 친구랑?
친구랑 주말에 뭐 밤에 코딩도 하고, 코딩은 GPT가 하고요.
코딩하세요?
<laughs>
<laughs> 시니어가 GPT를 쓴다 안 쓴다는 댓글이 되게 많거든요. 쓰십니다. <laughs>
예, 저는 잘 써요.
구글 개발자였던 회사님도 잘 쓰십니다.
예, 뭐 돈을 일단 쓰긴 쓸 텐데, 이거를 어디다 쓸까를 고민을 꽤 오래 했었던 GPT가 이겼어요.
네.
예, 예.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갈 회사가 없다. 요새 사실 그리고 채용이 좀 동결되기도 했어요. 그래서 요전에 이민석 교수님 영상이 많이 돌았는데 왜 요새 개발자 채용 시장이 어려운가.
예.
한때는 막 엄청 핫할 때가 있었잖아요. 막 돈도 엄청 많이 주고 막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요새도 실력 있으신 분들은 많이 받고 잘 일하고 계시지만, 근데 예전부터 항상 있는 얘기예요. 갈 회사가 없다. 대부분 이제 대기업을 많이 보니까 대기업이 아니면 눈이 잘 안 가고 잘 모르고 회사에 대해서 지원을 못 하게 되는 것 같고, 또 회사 입장에서 보면 큰 회사들 빼고 뽑을 사람이 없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큰 회사도 마찬가지지 않을까요?
아니, 큰 회사는 일단 풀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일단 뭐 딱 오픈하면, 네.
그래서 그게 이제 뭐 여러 가지 의미로 난이도가 많이 높아진 게 오프닝을 딱 하면 기계적인 이제 resume들이 많이 들어와요.
네. 있어요. 맞아요.
예, 뭐, 그럴, 예, 우리 open to work, 그 hiring 붙여놨더니 전 세계에서 막 그 LinkedIn으로 와요.
무지성 지원 막 이러는. 음.
분명히 내가 그 어플리케이션에서는 이제 코리안 딱 적어놔도 알고리즘이 그렇게 된 거죠.
음.
좀 무지성으로도 이렇게 하고 또 사실 거꾸로 뭐 LinkedIn에다 그렇게 하라고 또 어떻게 각종 유튜버들이 또 <laughs> 이야기하시고 그러셔가지고 <laughs> 이해는 가고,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사실 난이도가 높아졌어요.
저 안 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그래도 뭐 아까처럼 회사에 대해서 니네 회사 뭐 하는지 아는데 내가 가면 니네 회사에서 뭘 해줄 수 있어.
네.
나 어때?
네. 네.
이런 게 이제 합의 서로 맞으면 사실 좋겠는데, 예를 들면 저희 같은 공정을 보는데 가라쿠베 이렇게 마음에 두신 분들이 딱 이렇게 조인하면은 이게 뽑아놓고도 이게 이제 아마 마음은 계속 딴 데가 있을 거니까.
네. 음. 음. 기회를 보고 있죠. 아니, 그렇죠. 왜냐면 일단은 여기에 와 있지만 거의 공채 오픈하거나 거기 뭐 잡 오프닝 뜨면 언제든.
아슬아슬한데 이게 지금 수위가 <laughs> 괜찮으세요?
아니, 근데 이게 일반적으로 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감안해서 회사에서 뽑아야 된다는 게 회사 입장이 굉장히 힘들어졌어요. 예전보다 난이도가 이렇게 회사 입장에서 난이도가 높아진 게 예를 들면 빠릿빠릿하고 뭔가 굉장히 이 친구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그 여지없이 튀어요.
음, 음, 몇 개월 정도 걸려요?
한 반년도 안 가요.
아, 6개월도 안 걸려요?
그러니까 그게 그 숫자를 여기서 컨트롤을 못 하죠. 왜냐면 저쪽에서 accept를 주나 안 주냐.
음. 그러면은 뽑을 때 이 친구가 굉장히 빠릿빠릿하고 좋아도 안 뽑아요?
네. 아니, 그러니까 이제 뽑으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물음표들이 생기는데, 예, 그래서 몇몇 이제 또 교과서, 이런 스타트업 교과서 이런 데는, 그런 걸 감안해서, 감안하더라도 좋은 사람들을 뽑아라 라고 주장하는 사람과, 그러면은 이제 뽑으면 많이 해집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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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를 들면 일하는 시간보다 컴플레인하는 시간이 더 많아요.
아, 회사에?
회사에. 예. 왜냐면 이제 마음이 저기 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 회사가 또 잘해줄 거라는 거를 알죠.
네.
많은 회사 때문에
아니, 근데 본인은 못 갔잖아요. 그 회사에. 일단은 못 가서 여기 와 있잖아.
그걸 저한테 <laughs> 이야기하시면
나는 이제 그게 좀
실명 나와야 되나? <laughs>
저 오래 할 거라, 이거. <laughs> 아, 그러면 궁금한, 뽑았다 라고 하면 항상 그거를 염두에 두고 계시겠네요. 매니저 입장에선 저 친구가 언제.
그래서 그러니까 메인뿐만 아니라 회사들 실명 거론해도 되는 거죠.
음.
재작년, 작년에 그 직방 사태가 있었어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그 이민석 선배님 나와가지고 한마디 하셨잖아요.
네. 네. 아니, 이건 8,000?
이제
C 8,000?
업권에서 이제 욕을 많이 했죠.
네.
저 개념 없는 회사.
음.
왜냐면 이제 열심히 순수하게 순진하게 다니고 있던 아이들도, 친구들도 옆에 회사가 뭐 8천 준다더라 그러면은 뭐 그 회사에 그 신입 말고 원래 있던 사람들도 들어가고 심지어 그 회사가 그 기준에 가지고 기대만큼 많이 뽑지도 못했던 소리 들었는데 그래도 회사 직원들은 다 8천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지.
음. 음,
업권 전체가. 줄 사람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그럼 불만이 쌓이잖아요.
일단 그러면서 그 심지어 오라는 데가 정해진 것도 아닌데 회사에 투덜거리는 어쨌든 그런데 고민하는 시간들이 훨씬 더 많았어요. 그리고 이제 면접 볼 때도 8천 주나요? 이제 이런 질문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아, 진짜요?
네? 옆에서 그런다니까. 그리고 이제
<laughs> 아니, <laughs> 신입이요?
뭐 하여튼 옆에서 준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준다고 적혀 있으니까 그때는 이제 분위기도 좀 좋았을 거잖아요.
네. 뱅크샐러드 계실 때 아니에요?
네.
근데 뱅크샐러드 계실 때 면접 보러 온 사람이 8천 주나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었다고요?
옆에 적혀 있으니까. 왜냐면 그거는 이제 업권에서 적혀 있고, 이제 꼭 펴서 어쩌고저쩌고 디테일 이런 거야 되는데, 신문기사 그렇게 안 나잖아요.
와. 네. 그쵸.
합격만 하면 무조건 8천 적혀 있었잖아요.
음, 음, 음.
심지어 뽑지도 않아놓고. 그래가지고 시장 파괴를 되게 많이 했죠. 그리고 좀 심하게 블라인드 가면 다 나와 있잖아요. 아기 측인지 블라인드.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뭐 그런 상황에서 이제 뽑는 입장에서 보면 쉽게 뽑기가 굉장히 힘드시다. 현재는 근데 연봉이 어쨌든 좀 내려갔잖아요. 현실적으로 많이 내려간 것 같거든요. 아니에요?
뭐 모르겠어요. 근데 그것도 이제 사실 복불복이고 개인 개인이어가지고 회사 입장에서 볼 때는 조금 주고 뽑고 싶고 반대로 내 월급 생각할 때는 한 푼이라도 더 주면 좋겠고 등, 예.
음, 음, 음. 그렇죠. 네, 그건 당연한 거죠. 네.
근데 그걸 가지고 사실 스타트업 이런 쪽에서는 주식 이런 걸 가지고 좀 사실 꽤 옵션이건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떻게 운영을 하려고 그러는데 그거는 또 사실 미국이랑 다르게 또 오남용되고 있어서 오남용의 뭐 다른 이해들이 많아가지고 예, 미국에서 스타트업들의 스톡 옵션 이런 것들은 어지간하면 우리가 이거 줄 테니 어지간하면 우리 그냥 4년 같이 가자에 대한 프로그램이에요.
스톡 옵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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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태초부터 그랬고, 그래서 주식을 내가 이제 사인을 하면 오늘부터 앞으로 4년간 어떻게 vesting이 된다.
음, 음, 음,
가 이제 스톡 옵션이건 아니면 회사에서 준 RSU이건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보통 많은 회사들이 운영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 이제 기본적인 공감대가 별일 없으면 4년.
음, 음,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저 같은 경우도 직장 이렇게 할 때는 경력직들 이렇게 서류 검사 할 때는 신입은 조금 다르다 그랬고, 뭐 그때 뭐 그 얘기도 했지만 4년이면은 그 사이에 하는 프로모션 한 번 정도 하면 딱 맞아요.
승진 한번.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2년 열심히 해서 2년 동안 고생했으니까 프로모션 한번 해라.
음, 음, 음,
그리고 프로모션 하고 또 성과 괜찮으니까 뭐 이제 그때 이만하면 이제 딴 데 갈랍니다.
음,
보통 그래서 보통 한 4년 정도 이렇게 그러면 이제 처음에 그 vesting 받았던 스톡 옵션이 full vesting이 나오고 하니까 그러면은 이제 딴 데 가도 된다 그러면 그래 그럼 너의 앞길을 축하 응원하마 이제 이런 나이스한 스토리들이 보통 연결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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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진짜 나이스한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봤던 사례들은 그 당시는 물론 꼰대긴 하지만 <laughs> 예, 즉 보통 요 사이클이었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이제 너무 자주 움직인다.
아,
그러면은 no예요, 일단. 그때는 이제 구글이긴 했지만, 예, 왜냐면 오늘 입장에서
뽑는 입장에서 이 친구의 resume에 너무 자주, 음,
자주 그런 게 있어, 그거를 자랑으로 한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요 이력서가 이제 100점짜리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뽑아서 뭔가 일을 시키면, 그러니까 뭐 지지부진한 것도 아니고 하니까, 그래서 이 친구한테 뽑아서 내가 데리고 있으면서 다음 프로모션을 할 수 있는 이제 기회를 만들어주면 되겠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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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이제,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왜냐면 이 친구를 데리고 같이 어떤 일을 할지가 이제, 예.
음, 좀 보이는 거고. 어, 플래닝 할 수 있으니까.
그 이제 operating 하나 중에서 핵심 나오는데, 그게 이제 잘게 끊어져 있으면, 그러니까 길게 서로 이렇게 하기가, 그러니까 물론 걔도 나를 못 믿겠지만.
예. 음, 음. 못 믿는 거죠. 믿고 일하기가 힘들지.
<laughs>
아니, 근데 뽑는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이 친구가 우리 회사에 들어와서 얼마나 오래 같이 할 것이냐, 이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이제 그 사례에서 봤던 건 이제 4년? 이거는 이제 뭐 여전 뭐 좀 너무 좀 긴 거 아니냐.
음,
뭐 그것도 이제 인정을 하는데, 그러면은 이제 이게 사이클이 짧아졌다고 하는데, 뽑는 입장에서 이 친구가 몇 년 동안 같이 일을 했을 것인가 고민을 하면서 보게 되기는 해요.
음, 음.
그래서, 예.
그러다 보면 뽑을 사람이 별로 없어요?
왜냐면 이게 이제, 이게 딱 보이거든요. 이 친구 이제 오퍼면 바로 가겠구나. 근데 그거를 한편으로 회사들이 이제 잡을 수가 없기도 하죠. 이 회사에서 한 2, 3년 열심히 해서, 어차피 우리 뽑는 입장에서 뭐 공장 자동화에 평생을 묻겠습니다.
음,
이런 사람 기대도 안 한다고 이제.
음, 음.
시도 아니고 뭐 그 시대도 아니고.
뭐 그런 시대도 아니고. 음,
근데 그러면 이제 서로 그래도 합의하에 같이 그래 우리 이번 프로젝트는 열심히 하자.
음,
에 대한 어떤 사이클이 서로 맞아야 그래도 그나마 같이 일하는 동안 뭐 재밌게도 하고 이럴 수 있을 텐데, 그 사이클을 어떻게 얼마 정도로 하는 게 합리적일까?
음, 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의문들이 사실 조금 많이 어려워졌어요.
음. 그러면은 이제 그럴 수는 있잖아요. 누가 봐도 얘는 튈 거야.
음, 음,
아, 그러면 거기는 빼고 조금 성에는 안 차지만 데려다가 키우면 괜찮겠지?
음, 음.
그런 친구들을 뽑으면 도망가나요? 그 친구들도? 키워놓으면?
그러니까 이제 몰래 도망가진 않아요.
아, 예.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은 이제 그 다행히
몰래 도망가는 건 뭐예요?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몰래 도망가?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저 할 말이 있어요.
아, 아,
오퍼를 받았어요. 저 하던 과제는 어떻게 그러면 <laughs> 이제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아, 미리 얘기하지 않고 굉장히,
뭐 다른 유튜버님들이 가르쳐 주세요.
아니, 뭐 어떻게 하라고 가르쳐줘요?
블라인드는 뭐 이제 그게
뭐, 그래도 우리가 이제 회사에서 그만둘 때 적어도 뭐, 한 달? 두 달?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만두지 않나요?
그게 이제 그거를 감당할 수 있는 회사들은 사실 뭐 큰 회사들은 어떻게든 돌려막고 이럴 수 있는 것들은 좀 이제 그게 맞는데 여러 개 적은 회사들은 아무래도 조금 예, 그 충격을 더 많이 받죠.
응, 응.
예.
그 친구가 나감으로써.
나가기 전에 예를 들면 이제 어딘가에 한마디 또 쓰면 또 이렇게 또 그 파장도 심하고 또 그거를 이제 또 그러라고 몇몇 회사들이 또 가르치던데.
아니, 근데 뭐 나가면서 굳이 쓰고 나가나? 아, 쓰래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이게 또 잘못된 어떤 사례인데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 사례긴 한데 예, 넷플릭스 이런 데가 exit interview 뭐 이런 거 하면서 그 이런 포맷을 써서 이렇게 뭐 교과서에 적힌 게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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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뭐 이제 취지 자체는 이제 회사가 이제 정리하는 걸 예쁘게 하자라고 하는 취지로 exit 하는데 뭐 몇 가지 질문 몇 개 있고 서로의 미래를 기원하며 그동안 했던 것, 잘했던 것, 뭐 좀 아쉬웠던 것들, 이런 것들을 그 원래 취지는 이제 HR팀이랑 같이 리포트를 만들어서 떠날 때 그 취지 자체는 좀 그 원래는 exit report가 어디 가서 딴짓 하는데 사인 사인 이런 건데 그보다는 조금 건설적으로 뭐 매니저랑 같이 합의하에 보통 리포트를 써서 너무 말이 세면 좀 조절하고 그래서 그 문서를 회사의 뭐 발전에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써서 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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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공개 뭐 이런 거를 이제 하라고 하면 좋다고 이제 넷플릭스 culture 이런 것들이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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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떠날 때? 회사를 떠날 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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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그거를 잘못 가지고 와서 퇴사하는 친구가 자기 이름만 써가지고 탕 쓰고 보내고 있는 거.
음, 음. 아, 회사에?
회사의 전 직원들한테. 그러면서 넷플릭스는 이런 거 한다더라 이러면서.
아, 진짜요? 어, 저는 전혀 몰랐어요.
그러니까 뭐 이제 가지고 남아있는 직원들 뭐 물론 거기 내용들이 많은 경우에 나간 사람이 없다 그러면 뭐 그러니까 뭐 어떤 모든 걸 다 분할하고 생각할 수도 있고 뭐 그것도 그것도 할 수 있고.
네. 네. 분탕질 하려고, 여길? 왜 그러고 가는 거예요?
나도 궁금해요.
아, 당해보셨어요?
네.
아, 진짜요? 어.
편집하시나?
아니요, 편집 안 할래. 이거는 <laughs> 괜찮을 것 같아.
<laughs>
아, 회사가 안 나왔으니까.
예를 들면 그게 이제 그 회사가 정한 어떤 시스템 어떤 방식들이 당연히 있고 물론 이제 회사들마다 스타일도 있을 거고 그 상대적으로 작은 회사들은 준비가 덜 돼 있고 많이 몸으로 때우는 것들이 많은데
음, 음, 그런 거에 대한. 그러면은 이제 뽑으실 때 그런 거를 좀 염두를 하시겠네요. 이 친구를 이렇게 인터뷰하면서 내가 나중에, <laughs> 물론 볼 수 없지만, 그땐 모르지. 모르지만 내가 나중에 <laughs> 나갈 때, 내가 인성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뭐 인성이라는 게 사실은 이제 yes no가 아니라 N개 그래서 결국에 이제 그 뭐 작은 회사일수록 대표 위주의 면담. 그래서 좀 표현이 그렇지만 마음에 들어 올렸는데 대표가 아니다 싶으면은 그러면은 아닌 거예요. 네. 그러니까, 네.
대표 입장에서.
그러니까 왠지 그냥 싸하다 그러면 사실 또 안 해야 되는.
그러니까 점점 이렇게 뽑을 친구가 없다라고 하는 게 그런, 지금 이 친구의 상황만 보고 뽑는 게 아니라.
뭐 정말 급한, 그러니까 급한 건 이쪽 사정인데, 그러니까 점점 더 조심스러워지는 거는 사실은 막.
아, 그렇구나.
그리고 뭐, 근데 거기에다가 뭐, 예를 들면 서로 잘 모르겠으니까 반년 계약직 해볼 겁니까? 그러면은 블라인드 올라가요.
안 하죠. <laughs> 아, 블라인드.
혹은 잡플랜 이런데, 그리고 거기가 붙은 사람보다 그 사람들이 쓰겠죠.
떨어진 사람들이 후기를 많이 쓰겠죠.
예. 그래서 뭐 블라인드나 잡플랜 이런 데 그 리뷰들을 어디까지 이렇게 나이스, 열린 마음으로 봐야 되는지.
그러니까 구직자분들은 그거 되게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네.
입장 이해는 가는데, 거기에 어떤 이제 적힌 정보들이 당연히 커뮤니티고 하니까 이제 여러 가지 방향이 있을 테고.
그렇지만 걸러보아야 된다.
근데 거기에 또 회사 홍보 페이지도 아니고.
개인적인 의견을 그냥 쓴 거니까.
그러니까 뭐, 그 사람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뭐 어쩌라고 뭐 이런 거기도 하지만, 이제 거기에 이제 어쨌든 이제 열심히 정보들이 이제 오가고 하면은, 이게 이제 어떻게 전반에 <laughs> 걱정은 많죠.
네.
<laughs> 네.
아, 구직하는 분들이나 아니면 회사 입장에서는 모니터링 해요? 거기를?
회사는 모니터링을 하는데, 심각하게 대응하지 말라고.
어. 네.
왜냐면 그것도 사람 일이잖아요. 이제 보는 사람도 얼마나 마음 아파. 예, 그 직원도 소중한 친구인데, 뭐 괜히 그걸 일일이 대응하고 막 기냐 아니냐 오해가 있었다. 뭔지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어차피 인연이 아닐 사람들한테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죠. 그것도 에너지 소모고, 그다음에 그렇게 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고.
그리고 근데 그걸 담당하는 직원이 더 지금 소중한 직원인데 같이 막 하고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그거 보다가 이제 마음 상해가지고 아, 저 안 할래요 그러면 그게 더 걱정이라.
그렇죠. 우리랑 같이 지금 하고 있는. 네.
예.
아, 오늘 되게 중요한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 <laughs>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편집 가능하실까요?
아, 편집을 잘 못해요, 제가. 큰일 났네. 마지막으로.